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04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죄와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이처럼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날마다 새로운 은혜와 사랑으로 만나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그 사랑스러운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하여 은혜 베풀어 주시기 위하여 주신 이 귀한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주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영광 돌리는 귀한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렵고 힘든 시절 속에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과 직장과 생업을 축복하여 주시고 가족 모두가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무사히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집을 나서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간절한 마음의 소원과 기도의 제목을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고난 가운데 어려운 시절 가운데 우리가 더욱 믿고 의지하여야 할 분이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배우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귀한 믿음으로 나아가 아버지 하나님께 주시는 풍성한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성도 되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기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욥기 36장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제36장. 엘리후가 말을 이어 이르되,
나를 잠깐 용납하라. 내가 그대에게 보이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아직도 할 말이 있음이라. 내가 먼 데서 지식을 얻고 나를 지으신 이에게 의를 돌려보내리라. 진실로 내 말은 거짓이 아니라 온전한 지식을 가진 이가 그대와 함께 있느니라. 하나님은 능하시나 아무도 멸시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사 악인을 살려두지 아니하시며 고난받는 자에게 공의를 베푸시며 그의 눈을 의인에게서 떼지 아니하시고 그를 왕들과 함께 왕좌에 앉히사 영원토록 존귀하게 하시며 혹시 그들이 족쇄에 매이거나 환난의 줄에 얽혔으면 그들의 소행과 악행과 자신들의 교만한 행위를 알게 하시고 그들의 귀를 열어 교훈을 듣게 하시며 명하여 죄악에서 돌이키게 하시나니, 만일 그들이 순종하여 섬기면 형통한 날을 보내며 즐거운 해를 지낼 것이요, 만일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칼에 망하며 지식 없이 죽을 것이니라. 마음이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은 분노를 쌓으며 하나님이 속박할지라도 도움을 구하지 아니하나니 그들의 몸은 젊어서 죽으며 그들의 생명은 남창과 함께 있도다.
하나님은 곤고한 자를 그 곤고에서 구원하시며 학대당할 즈음에 그의 귀를 여시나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대를 환난에서 이끌어내사 좁지 않고 넉넉한 곳으로 옮기려 하셨은즉 무릇 그대의 상에는 기름진 것이 놓이리라. 이제는 악인이 받을 벌이 그대에게 가득하였고 심판과 정의가 그대를 잡았나니, 그대는 분노하지 않도록 조심하며 많은 뇌물이 그대를 그릇된 길로 가게 할까 조심하라. 그대의 부르짖음이나 그대의 능력이 어찌 능히 그대가 곤고한 가운데에서 그대를 유익하게 하겠느냐. 그대는 밤을 사모하지 말라. 인생들이 밤에 그들이 있는 곳에서 끌려가리라. 삼가 악으로 치우치지 말라. 그대가 환난보다 이것을 택하였느니라. 하나님은 그의 권능으로 높이 계시나니 누가 그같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누가 그를 위하여 그의 길을 정하였느냐. 누가 말하기를 주께서 불의를 행하셨나이다 할 수 있으랴. 그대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고 높이라. 잊지 말지니라. 인생이 그의 일을 찬송하였느니라. 그의 일을 모든 사람이 우러러 보나니 먼 데에서도 보느니라. 하나님은 높으시니 우리가 그를 알 수 없고 그의 햇수를 헤아릴 수 없느니라. 그가 물방울을 가늘게 하시며 빗방울이 증발하여 안개가 되게 하시도다. 그것이 구름에서 내려 많은 사람에게 쏟아지느니라. 겹겹이 쌓인 구름과 그의 장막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깨달으랴. 보라, 그가 번갯불을 자기의 사면에 펼치시며 바다 밑까지 비치시고 이런 것들로 만민을 심판하시며 음식을 풍성하게 주시느니라. 그가 번갯불을 손바닥 안에 넣으시고 그가 번갯불을 명령하사 과녁을 치시도다. 그의 우레가 다가오는 풍우를 알려주니 가축들도 그 다가옴을 아느니라.
욥기 36장의 말씀은 엘리후의 마지막 네 번째 발언으로 37장까지 이어집니다. 36장의 내용을 단락으로 나눠보면 첫 번째 단락이 1절부터 4절까지로 서론 부분에 해당되어지는데 하나님을 위해 할 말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엘리후는 욥에 의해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심각하게 훼손되었고 이것을 자신이 바로잡아 하나님이 얼마나 의로우신 분이신지 보여주겠다고 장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사랑이 많으신 분이라는 것을 말하기를 즐겨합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이 사랑이 많으신 분이라는 것을 사람들은 어떻게 알게 될까요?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 사랑하는 것을 볼 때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내 몸과 같이 이웃을 사랑하는 성도들을 통해 사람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깨달아 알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이 정의로우시고 공의로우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말하기를 즐겨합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이 과연 정의로우시고 공의로우신 분이라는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세상 속에서 어떤 위험과 박해 속에서도 정의의 편이 되고 공의를 실천하는 것을 볼 때 하나님이 얼마나 정의로우시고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공의로우신 분이신가, 이 귀한 사실을 깨닫고 인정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이 정말 능력이 많으신 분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정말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이 전능하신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어렵고 힘든 이웃들을 기꺼이 도와주고 자신에게 있는 좋은 것을 나눠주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고 선하고 좋은 일을 하는데 함께 동참하여 선하고 좋은 일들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될 때 하나님은 과연 능력이 많으신 분이라는 사실을 세상 사람들도 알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공생애의 삶이 그러하였습니다. 가난한 자, 병든 자, 죄인들을 찾아다니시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실 뿐만 아니라 주린 자들을 먹이시고 병든 자들을 고치시고 슬픈 자들을 위로하시고 두려워하는 자들을 평안으로 인도하신 분이 예수님이셨습니다. 그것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구체적으로 이렇게 고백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 아버지는 역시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역시 능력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나를 정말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정의로우신 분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정말 나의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 덕분에 이와 같은 고백들을 듣게 되었을 때 얼마나 행복해 하셨을까요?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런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힘쓰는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단락은 5절부터 16절까지로 고난을 통해 드러나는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와 공의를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와 공의는 악인을 심판하고 고난당하는 자에게 공의를 베푸는 데 사용되어집니다. 의인을 세우고 고난을 통해 자신의 교만을 알게 하시고 교훈을 듣게 하셔서 죄에서 돌이키게 하신다는 겁니다. 이런 하나님을 순종하며 섬기면 형통하게 될 것이고 그렇지 못하면 죽게 될 것이라고 엘리후는 이야기합니다. 마음이 경건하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이 속박을 해도 도움을 구하지 않고 이렇게 젊은 나이에 비참하게 죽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모든 것을 해석할 수 없습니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을 이해할 수 있는 것으로 자꾸 바꾸려고 할 때 오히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이 개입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본래의 모습을 놓치게 되어지는 위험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똑같이 예수를 믿지만 어떤 사람은 사업이 잘 되고 어떤 사람은 사업이 안 될 수 있습니다. 똑같은 질병을 앓고 있지만 어떤 사람은 낫고 어떤 사람은 낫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도둑질을 10번 할 때까지도 한 번도 들키지 않고 도둑질에 성공하지만 어떤 사람은 딱 한 번 큰맘 먹고 도둑질을 했을 뿐인데 붙잡혀 감옥에 들어가기도 합니다. 누가복음 4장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3년 6개월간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으되 엘리야가 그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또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으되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 뿐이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게 된 계기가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나사렛에 있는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실 때 이사야의 글을 찾아 읽으셨습니다. 그 말씀의 내용이 누가복음에 이렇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이 말씀을 단순하게 바꾸어 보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 귀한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이 가난한 자에게 전해지는 것이 은혜이고 포로된 자가 은혜로 자유를 얻게 될 것이고 눈먼 자가 은혜로 다시 보게 될 것이고 눌린 자가 은혜로 자유롭게 되는데 그 은혜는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각자 각자에게 맞추어 주어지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갈릴리 호수로 돌아가 있던 베드로를 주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다시 예수님을 사랑하는 제자로 회복시켜 주시고 요한복음 21장 말씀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찾아오셔서 이와 같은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이야기를 듣고 난 뒤에 베드로는 예수님께 그 곁에 있는 사도 요한을 가리켜 이렇게 물어봅니다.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예수님께서는 단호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무게 하고자 할지라도 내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고난의 길로 인도하시든지 형통의 길로 인도하시든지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이 은혜로 우리를 그와 같이 인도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인정할 때 우리가 가져야 할 올바른 믿음의 자세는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거나 평가하는 것이 아닌 나는 예수님을 더 잘 따르겠습니다 라는 굳은 다짐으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이 귀한 믿음의 길을 끝까지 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 가운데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러한 삶의 자리에 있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필요한 은혜를 주시는 분이시라는 믿음이 있을 때 우리가 이 고난의 자리에서 마음 가운데 새롭게 결심해야 될 것, 다른 것이 아니라 주님, 제가 이 고난 중에서도 더욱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데 힘쓰겠습니다. 이 귀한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들으실 줄 믿습니다. 그러한 믿음의 고백으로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와 복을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단락은 17절부터 33절까지로 고난 중에 있는 욥에 대한 충고를 기록해 놓았습니다. 엘리후는 첫 번째로 고난 가운데 분노하지 않도록 조심하며 많은 뇌물로 그릇된 길로 가지 말 것을 가르칩니다. 한마디로 고난이 닥쳤을 때 돈과 힘에 의지하여 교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자신의 능력을 과신하고 교만하여 분노하면 그릇된 길로 빠지기 쉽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고난 가운데 있을 때 밤을 사모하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이것은 고난 가운데 죽기를 바라는 욥의 마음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세 번째로 고난 중에 악한 길에 빠지지 말라고 충고합니다. 네 번째로 고난 중에라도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하고 그를 높여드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엘리후는 이어서 왜 우리가 고난 가운데 이렇게 해야 하냐면 하나님은 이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창조주요 통치자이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크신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 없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기적과 같은 일을 행하시는 능력이 있으시며 안개와 구름과 비와 천둥번개와 밭의 소출을 비롯해 모든 것을 주장하고 계시는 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고난 중에 사람의 마음과 생각은 하나로 초점 맞춰지지요. 한시라도 빨리 이 고난에서 벗어나고 싶어 합니다. 그렇게 할 수만 있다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마음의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난은 사람의 눈을 멀게 만들고 생각을 정지시키고 양심을 무디게 만들어서 죄악의 길로 더 쉽게 빠지게 만들기도 합니다. 고난 중에 우리가 그러한 과오를 범하지 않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히브리서 11장 말씀에 고난 가운데 있었던 성도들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37절 말씀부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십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믿음은 우리에게 분명한 소망을 줍니다. 소망이 분명해져 있을 때 인내와 순종할 힘을 얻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통해 더욱 굳세어집니다. 고난당할 때 욥과 같이 하나님을 계속 찾아야 합니다. 욥이 간절히 듣고자 했던 하나님의 음성을 말씀에서 발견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고난의 시간을 믿음으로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이 귀한 은혜 풍성히 받아 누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